여러분, 드라이버 멀리 보내고 싶으시죠? 근데 멀리 보내면 뭐합니까? 티샷이 죽으면 말짱 도루묵인데 말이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드라이버 똑바로 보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골프를 사랑하는, 골프를 사랑하실 여러분, 안녕하세요. SwingCrew입니다. 여러분, 슬라이스나 훅은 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결국 공을 잘 못 쳐서죠. 그럼 공을 제대로 치려면 어떻게 쳐야 할까요? 이 세 가지가 제대로 갖춰져야 합니다. 스윙 패스, 클럽 페이스 각도, 마지막으로는 sweet spot이죠. 결국 이 세 가지를 컨트롤하기 위해 어드레스부터 팔로스루까지 자세를 교정하는 거예요. 여기서 헤드 스피드만 높이면 원하는 구질로 비거리도 높아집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면 슬라이스랑 훅도 고쳐질 뿐 아니라 비거리도 높아진 드라이버를 갖게 될 거예요. 이번 영상이 기대되면 좋아요와 구독, 끝까지 봤는데 내용도 마음에 든다면 주변 사람들에게 공유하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스윙 패스는 임팩트 때 클럽 헤드가 움직이는 경로예요. 흔히 세 가지가 있죠. 안쪽에서 다시 안쪽으로 들어오는 in to in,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지나가는 in to out, 마지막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out to in이에요. 클럽 페이스는 열린다 닫힌다라고 표현하는데 열려친 거면 페이스가 시계 방향으로 돌아간 채로 임팩트를 한 거고, 닫혀친 것은 페이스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간 채로 임팩트를 한 거예요. 자, 간단하게 배경 지식을 설명해 드렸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페이드, 드로우, 슬라이스, 훅이 나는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슬라이스랑 드로우를 확인해 볼까요? 슬라이스랑 드로우 모두 공이 타겟 방향보다 약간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 하지만 슬라이스는 공이 오른쪽으로 휘어지며 와이파이를 그리고 드로우는 공이 다시 타겟 방향으로 돌아옵니다. 대체 왜 이렇게 달라질까요? 바로 스윙 패스 때문이에요. 슬라이스나 드로우 모두 클럽 페이스는 열려서 임팩트를 합니다. 다만 슬라이스는 클럽 패스가 out to in이어서 오른쪽으로 휘어지고 드로우는 클럽 페이스가 in to out이기 때문에 다시 타겟으로 돌아오죠. 자, 이제 페이드와 훅을 확인해 볼까요? 페이드와 훅 모두 클럽 페이스가 닫힌 채로 임팩트를 합니다. 페이드는 스윙 패스가 out to in, 훅은 in to out일 때 만들어져요. 이 부분에서 두 가지 핵심이 있어요. 첫 번째는 공이 날아가는 초반은 클럽 페이스가 결정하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날아가면 열려 친 거고 왼쪽으로 날아가면 닫혀서 친 거죠. 두 번째는 각도예요. 만약 클럽 패스와 페이스 각도가 같다면 그건 straight pull이나 straight push가 됩니다. 페이스 각과 패스 각도가 1대2여야 해요. 페이스 각이 3도 열리면 클럽 패스는 6도 정도 in to out 궤도로 임팩트를 해야 하죠. 이 각이 커지면 크게 휘는 드로우, 작아지면 작게 휘는 베이비 드로우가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원리를 알았어요. 슬라이스와 훅이 왜 생기는지 바로 감이 오시죠? 그럼 이 스윙 패스와 클럽 페이스를 컨트롤하면 슬라이스와 훅 무조건 교정할 수 있습니다. 먼저 스윙 패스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바로 스윙 플레인으로 결정됩니다. 스윙 플레인은 클럽이 백스윙에서 임팩트를 거쳐 팔로우 스루까지 움직이는 3차원적인 경로예요. 그리고 다운스윙 플레인이 스윙 패스를 결정하죠. 다운스윙 플레인은 백스윙 플레인에 가장 큰 영향을 받아요. 간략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큰 훌라후프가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 훌라후프가 바깥쪽으로 기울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네, 클럽은 가파르게 내려오고 out-in 궤도로 공을 임팩트하죠. 훌라후프가 안쪽으로 기울어지면 반대예요. 클럽은 shallow하게 내려오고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공을 임팩트합니다. 아마추어는 대부분 어떤 스윙 path를 가질까요? 바로 out-in이에요. Over the top과 같이 덮어치는 스윙을 하기 때문이죠. 스윙 궤도는 out-in인데 클럽 face는 열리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나는 거예요. 그 반대이신 분들은 훅이 나죠. 그럼 슬라이스를 어떻게 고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클럽 face를 교정하는 것, 두 번째는 스윙 path를 in-out으로 수정하는 거예요. 첫 번째 클럽 face부터 바로 알려드릴게요. 클럽 face를 수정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 그립입니다. 그립만 바꿔도 face가 닫혀지게 만들 수 있어요. 그립은 neutral, strong, weak 그립이 있어요. Neutral 그립은 평범하게 잡는 그립, strong 그립은 시계 방향으로 더 회전해서 왼 손등이 위쪽을 더 많이 보는 그립이에요. Weak 그립은 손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오른손등이 더 많이 보이는 그립이에요. 슬라이스는 weak 그립을 잡을 때 많이 납니다. 이걸 strong 그립으로 돌려잡으면 클럽 face가 닫히면서 슬라이스가 고쳐지죠. 두 번째, 스윙 path를 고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스윙 path를 in-out으로 고치려면 뭘 고쳐야 한다 했죠? 네, 다운스윙 plane이에요. 다운스윙 plane을 in to out으로 고치려면 백스윙 plane을 고쳐야죠. 백스윙 plane을 고치는 가장 쉬운 방법이 takeaway입니다. Takeaway를 안쪽으로 하면 클럽이 뒤로 가죠. 그러면 다운스윙 때는 이를 보상하기 위해 앞으로 엎어치는 스윙을 해요. 그러면 out-in 스윙이 되는 거죠. 이걸 고치려면 takeaway를 바깥쪽으로 해야죠. 바깥쪽으로 하면 이를 보상하기 위해 다운스윙 때 in-out으로 스윙하게 돼요. 스윙 path를 고치는 두 번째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Alignment stick이나 다른 클럽이 있으면 됩니다. 하나는 발 앞에 수평으로 놓고요. 다른 하나는 공보다 바깥쪽에 둬야 해요. In-out 대각선 방향으로 말이죠. 이렇게 클럽을 두기만 해도 뇌가 in-out 스윙을 하도록 인식합니다. 이게 꿀팁이에요. 근데 여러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보면 알겠지만 스윙은 1, 2도 열리고 닫히고에 따라 슬라이스냐 아니냐가 결정돼요. 정말 미세한 차이죠. 그래서 strong 그립을 잡는 것과 takeaway를 바깥쪽으로 하는 걸 너무 심하게 하면 안 돼요. 의식만 하고 스윙은 평소처럼 해보세요. 이렇게 연습하면 그 미세한 각도가 조정될 거예요. 또 한 가지 간단한 팁을 드릴게요. 공이 날아간 초반은 뭘로 결정된다고 했죠? Head face예요. 그럼 열려 맞았는지 닫혀 맞았는지 스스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날아가면 열려 맞고 왼쪽으로 맞으면 닫혀 맞은 거죠. 굳이 전문가의 도움을 받지 않아도 face가 문제인지 아니면 스윙 path가 문제인지 바로 알 수 있죠. 그리고 이걸 반복하며 숙달하는 게 연습장에서 해야 할 일이에요. 약간의 팁을 드리면 out-in 스윙은 힘이 잔뜩 들어가서 강하게 다운스윙하려 할 때 나옵니다. 그래서 초보자들이 드라이버 비거리 욕심내다 보면 슬라이스라는 문제에 꼭 직면하게 되죠. 여러분, 기어 effect를 아시나요? 기어를 맞물려서 돌리면 서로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죠. 드라이버와 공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head toe 부분으로 공을 치면 어떻게 될까요? 드라이버는 toe 쪽에 힘을 받기 때문에 헤드가 시계 방향으로 회전합니다. 그러면 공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겠죠. 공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면 드로우 스핀이에요. 반대로 페이스 힐 쪽으로 공을 치면 어떻게 될까요? 헤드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고 공은 시계 방향으로 스핀이 걸립니다. 착하게 말하면 페이드, 직설적으로 말하면 슬라이스가 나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스윙 패스와 페이스 각을 예쁘게 만들어도 드라이버의 sweet spot에 맞추지 않으면 공은 이상하게 날아갑니다. 그래서 정타를 맞추는 게 정말 중요하죠. 그럼 어떻게 sweet spot에 임팩트 할 수 있을까요? 핵심은 어드레스예요. 골프공을 드라이버 중간에 맞춰서 어드레스하면 어떻게 될까요? 드라이버는 유일하게 공을 띄워서 치는 클럽이에요. 중간에 두고 드라이버를 들면 공이 힐에 위치합니다. 힐로 치면 슬라이스가 나죠. 그래서 toe setup을 해야 해요. 페이스 toe 부분에 공을 위치시켜 어드레스를 하는 거죠. 그러면 드라이버를 들었을 때 sweet spot에 공이 맞습니다. 정말 간단하고 핵심적인 팁이죠. 스윙을 제대로 만든 것 같은데 난 왜 계속 슬라이스가 나지? 이런 분들은 이 한 가지만 고쳐보세요. 그러면 슬라이스가 고쳐질 뿐 아니라 비거리까지 늘어나죠. 가장 높은 반발력을 만들어내는 지점으로 공을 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은 이번 영상으로 드라이버 슬라이스 고치는 모든 방법을 알았습니다. 슬라이스의 원인이 정말 많겠지만 스윙 패스, 페이스 각도, 임팩트 위치만 제대로 가져가면 슬라이스는 사라져요. 그리고 비거리는 높아지죠. 핵심만 요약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페이스를 닫기 위해 스트롱 그립 잡기, 두 번째는 in-out 궤도를 만들기 위해 takeaway를 바깥쪽으로 하거나 alignment stick으로 가이드하기, 마지막은 sweet spot으로 임팩트하기 위해 toe setup하기예요. 지긋지긋한 슬라이스가 잡히면 티샷이 무섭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감이 뿜뿜하죠. 그러면 스코어 금방 낮아질 거예요. 골프는 멘탈 게임이기 때문이죠. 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스윙크루가 모두 싱글 치는 그날까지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윙크루였습니다.